The next station is Shonan Kaigan Koen, E N five.
구름이 좀 꼈다, 날씨가.
귀엽는데? 십팔 분?
좀 걸려.
갖고 있어줘라.
응? 아, 에노딘 열차가 한가득이야. 놀랍게도 슬램덩크와 관련된 건 하나도 없어.
사십?
나 동전이 없어.
유전 생산.
그러니까 동전이 생산되는 또. 뭐 먹고 싶은데?
아무거나. 기왕이면 녹차. 니가 골라.
녹차? 절대 안 하지.
어?
딸기?
바니라. 구행크. 자, 동전 다 네 거야. 개작네.
조그맣네.
존나 조그만데?
얼마나인데?
반쪽에?
그래?
가로로? 나 그 반쪽에 있는 거 생각했는데 내가 위에 먹을게.
상관없어. 어차피 쓰레기는 또 나올 거니까.
쓰레기통에 나왔네?
무책임하게 판매만 한다고?
못 참긴 해.
그럼 내가 이 딱 콘까지 먹고 너를 다 줄게. 어때?
그러든지.
한라산 올라가면 저거보다 두 배 큰 보여.
어? 그거 안 믿어.
진짜라고.
어?
네가 안 믿어준다고 나한테 손해 안 생겨.
어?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어? 그래? 이쪽으로 갈래? 열차 오는 거 안 봐? 재밌는데.
왜 보자.
난 여기 추천.
이게 뭐냐?
몰라.
좀 알아봐라.
넌 휴대폰 없냐?
지금은 자동 초점이라 있어서.
야, 내 바다 진짜 예쁘다.
어, 지금 이, 이, 이 화면 너무 좋다. 나? 아, 근데 올리가 있나? 지금 여기, 여기 사람 있는데?
어그로 거하게 끌렸네.
아니, 작업자들이 있는데 열차가 온다고? 말이 안 되잖아. 아니, 저분들 너무 위험하게 계시는 거 아니야?
그니까.
형이야.
아, 제가 넣었다. 야, 둘이 싸워.
그치.
근데 이거 엑스칼리버라 안 빠져. <laughs>
와! 내 거 부러졌어. 안 털린다, 서져가지고. 오, 조심해. 이게 예술이지. 매가 날아다녀. 아.
아, 배터리 한 칸인데?
이 순식간을 위해 이 많은 사람들이 시간을 기다리며 할애하고. 갑시다. 아, 요즘 열차죠. 요즘 열차죠. 하나도 안 멋있죠? 이게 ugly tourist야.
리얼.
강아지 존나 귀엽.
이건 뭐임? 코스 메뉴. 코스 십사만 원이야.
잘못 놓은 건가?
어?
아니 아니, 각 개별 요리는 싼 거 있더라고, 앞에 메뉴 보니까.
매실이 아니라?
개 맛있는데?
음. 좋네.
아, 진짜 맛있다 이거.
어? 벌써 다 먹었네? 먹지도 못했는데. 망했어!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장어를 좋아하면은 먹을 것 같아. 어른스러운, 어른스러운 입맛에. 난 생식하는 거 안 좋아해. 이런, 이런 생식 특히.
여기 평범한데?
All heavy는 뭐냐?
그냥 all extra. 안 해? 응, 공짜야. 한국은 하나만 공짜잖아.
리얼.
이건 다 공짜야.
야, 내가.
자, 버거킹 한번 즐겨볼까요? 그게 된다고? 메뉴가 다른데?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, 이씨. 아이고, 진짜. 아, 해봐, 해봐.
일단 고르고 있어봐.
네가 눌러야지. 너 버거킹 써봤잖아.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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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그 바코드 찍힌 거 어딨어?
했잖아, 지금. 쿠폰 입력.
원래 오래 있는데.
뭐 눌러야 돼?
아무거나 해봐.
아무거나 해봐.
너, 너, 너 안 해봤어?
아, 어, 예, 예.
왜 이래? 아휴, 되겠냐고.
아하.
뭐 먹지? 화이트 치즈 마운틴. 존나 비싸네. 올데이, 아, 이거 올데이킹 먹을래.
올데이킹.
아, 이게 올데이킹인가 보다. 피시버거? 절대 안 먹지. 킹밀? 너무 비싸.
준이 아니야?
어, 주니어 먹으려고. 나 안 배고파.
음.
우롱차가 있어, 일본. 이게 진짜 쩔어.
환타 멜론?
난 안 쩔어. 환타 멜론? 너 아래 어떻게 내렸냐? 칠레콩.
담기. 라면 주문하기. 내가 오천오백 줄게.
아니?
이거는 될 수 있겠는데?
이거 안 돼. 음. 달콤하네, 소스가. 근데 일루미네이션은 아래야.
이거 아니야? 힐사이드? 아, 화면이 왜 이렇게 안 돌아가?
너 늙어서 그래.
저기거든요.
야, 여기 예쁘다. 참아? 참아?
어, 리뷰 좀 볼까?
하지만 참을래. 일본 하더라. 재미없어.